네, 그럼 전편에 보셨던 그 룸투어 영상에 이어서 이렇게까지 도착해서 꾸미는 데까지 과연 기숙사 정착할 때까지 얼마만큼 예산이 들었냐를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해야 될 거는 미국이 이제 합격했으니까 가장 기본적으로 준비해야 될, 일단 날아가야 되니까 비자를 끊어야겠죠. 비자를 받으려면 한 번에 딱 합격했다고 가정했을 때에 들어가는 비용이 350불입니다. 지원 비용이 이게 350불이고요. 그래서 서류 같은 거 준비 잘 해가셔가지고 추가 비용 없이 한 번에 잘 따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비행기 타고 미국으로 날아가야 되는데, 일단은 비행기 표는 빨리 살수록 싸고, 지금 유럽으로 가는 비행기들은 다 엄청 저렴해졌는데 미국으로 오는 항공권은 이해가 안 가는데 너무 비싼 거예요. 그래서 거의 지금 여기 있는 금액이 지금 달러 기준이거든요. 지금 거의 2100불, 한국 돈으로 250만 원 이상 줬던 것 같아요. 250만 원 줬나? 왕복 항공권이고, 제가 이제 겨울에 한국에 다시 들어가야 돼서 왕복 항공권으로 델타 항공 직항이 아틀란타까지 있어가지고 끊었습니다. 사실 멀리 갈 때는 그 경유해서 stopover에서 가거나 무조건 싼 비행기 표로 일단은 끊는데 저가 항공을 타서, 근데 지금 상황이 코로나 시국이기도 해서 이 나라 저 나라 왔다 갔다 하기도 좀 그렇고, 그리고 미국에 오기 전에 코로나 검사를 그 몇 시간 안에 해가지고 그 서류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 이유도 있고, 짐도 너무 많을 것 같고, 그래서 경유하는 것보다는 그 아틀란타 왕복 항공권을 약간 사치를 부려서 처음으로 직항을 사게 되었습니다. 요새 친구들 말 들어보면 에어 캐나다 탔다가 그 환승하는 데서 비행기도 취소되고 짐도 안 오는 경우가 조금 있고 그래서요. 가능하시면 처음에 짐 많이 갖고 오시고 정신 없으실 텐데 직항을 타고 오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기숙사는 미국에서 여기 기숙사를 어떻게 들어가든지 아니면 사설 일반 아파트를 들어가든지 무슨 지원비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기숙사도 그렇고 일반 아파트도 지원했다가 그 방에 배정받지 못하면 그 돈을 날리게 되는 겁니다. 근데 저희는 기숙사 시스템, 그래서 등록비가 있어가지고 기숙사에서 지원을 해준다는 게 아니라 등록비가 있어가지고 35불을 무조건 내고 그 시스템에 자기 정보를 등록을 해야 그 다음에 기숙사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35불을 냈고, 그 다음에 아틀란타에 도착해서 학교까지 오는데, 이제 공항버스 타고 오는데 학교 캠퍼스까지 들어오는 게 있어가지고 그게 편도에 56불이라 이렇게 주고 샀고, 그 다음에 미국 들어오시기 전에 예방접종 코로나 말고 그 파상풍 등등등해서 여러 가지를 많이 맞아야 돼요. 학교마다 요구하는 게 다른데 그거를 전문적으로 하는 병원에 가서, 유학생 검진을 전문적으로 하는 병원에 가서 항체 검사도 하고, 그 다음에 관련된 주사 같은 것도 맞았거든요. 그게 거의 한 30만 원 넘게 들어갔어요. 항체 검사 비용도 비싸고, 그 다음에 티댑이니 뭐니 해가지고 예방 접종하는 종류도 많고 다양하고, 그래서 하루에 막 양쪽 팔에 예방 주사를 막 두 대씩 맞고 오는 날도 있었고, 그래서 이 두 번에 나눠서 맞았고 그게 30만 원 넘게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미국 들어올 때 코로나 검사지가 있어야 되는데, 이게 그 구청 같은 데 가면은 공짜로 해주잖아요. 근데 어느 구에서는 영문 서류를 띄워준다, 어느 구에서는 안 띄워준다, 또 제가 올 때는 코로나 검사가 많았던 시기라 기다려야 된다, 이렇게 등등 한여름에 또 이거를 검사를 받아야 되니까 머리 아파서 어떻게 할까 하다가 그나마 저렴하게 검사를 해준다는 병원을, 이게 광화문에 있는 그 연세 무슨 내과에서 5만원, 5만 5천원 정도 주고 이거를 했습니다. 그래서 합격하고 나서 미국에 날라오기 전까지 7월에는 지금 보시면 한 2,800불 가까이 썼네요. 여기서 참고하실 점은 여기 아틀란타 왕복 항공권이 왕복 항공권이라는 거, 편도가 아니라, 하지만 편도로 끊어도 별로 가격이 막 절반 이상 싸진 않고 보통 한 3분의 2 정도 하잖아요. 그래서 그거 고려하시면 되겠고, 그리고 8월로 한번 넘어가 봅시다. 8월 가시면 여기 보시면 벌써 어마어마하게 썼는데 7,000불이 넘게, 위에서부터 보시면 처음에 그 뭐 샀다가 환불한 게 하나 있어가지고 환불한 것들 몇 개 빼고 계산을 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보시면 커피 머신, 커피 꼭 필요하니까 이 커피 머신 오자마자 바로 오기 전부터 사실 시켜놨어요. 그래서 네스프레소 넥스트, 이 제 영상에 자주 등장하는 캡슐 커피 머신 샀고, 이거는 처제가 사준 돈으로 산 거고, 그게 86불 정도. 이거 원래 가격은 더 비싼데 이베이에서 이거 미개봉 신품을 샀습니다. 근데 알고 보니까 저기 처음에 웰컴 키트 커피를 몇 개 그걸로 마신 거더라고요. 아무튼 사기 아닌 사기를 처음에 당했고, 그 다음에 델타 항공 타고 이제 미국으로 오는 날에 항공 그 짐이 가방이 두 개까지 20kg, 20kg인가 이렇게 두 개까지 되는데, 저는 하나가 큰 수화물 가방 그리고 하나는 작은 수화물 가방이었는데 하나는 30kg, 하나는 10몇 킬로여서 무조건 그게 20, 20 플러스 40을 만들면 되는 게 아니라 한 가방당 20kg 이상을 초과할 수 없다 그래가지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추가 비용을 거의 20만 원 가까이를 냈습니다. 20만 원이죠. 한국 돈으로 20만 원을 냈고, 그 다음에 이제 비행기 타고 열 몇 시간 오는데 이제 너무 지루하니까 비행기 내릴 때까지 쓸 수 있는 와이파이를 40불 주고 샀습니다. 근데 이 막 동영상 같은 거는 그렇게 막 바로 안 끊기고 나오지는 않고요. 좀 속도가 원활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뭐 인스타그램이나 카카오톡 정도, 그 다음에 간단한 검색 정도 할 수 있는 수준으로 되고, 그 다음에 이거 없으면은 뭐 기내에서 와이파이를 제공한다 해도 엄청 느리고 잘 안 되니까요. 저는 이거 사시는 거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처음에 도착하자마자 이제 뭐 아무것도 없으니까 저희는 OT 기간 동안에는 학교 안에 있는 호텔에서 한 5일 정도 묵었는데 거기서 간식으로 사 먹었던 것들, 그 다음에 이제 유튜브 생각이 있어서 처음에 핸드폰 삼각대 샀고, 그 다음에 여기 오시면 이제 핸드폰 개통하셔야 되잖아요. 현지 심카드로. 저는 그래가지고 무제한 요금제를 민트 모바일이라 그래서 저가 요금제 있어요. 알뜰폰, 미국의 알뜰폰, 티모바일 회선 써가지고 하는 건데, 그게 3개월치 5G 아니고 4G 무제한 해가지고 3개월에 100불, 101불에 결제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쓰고 있는데 너무 안 좋아요. 뭐 안 터지는 데가 학교 근처나 학교 안에서도 많고, 그 다음에 4G인데 사실상 거의 3G 시절 속도가 납니다. 그래가지고 다음에는 이제 동기들이랑 해가지고 돈을 이 플랜을 여러 명에서 묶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한 40불 정도의 AT&T나 버라이즌 같은 큰 통신사 것도 40불 정도의 무제한으로 사용할 수 있다 그래가지고 그걸로 묶을 생각입니다. 하지만 뭐 처음에 오셔서 이거 써보는 거 뭐 나중에 번호 이동도 되고 그러니까 좀 이게 완전 비추는 아닙니다. 그 다음에 저희 동영상에서 보신 그 여름 이불 그 아는 형이 하시는 회사에서 60불 주고 샀고, 또 이제 처음에 간식, 그 다음에 매트리스 사셔야죠. 누워서 자야 되니까. 그래서 저는 와이프가 나중에 올 거라 king size memory foam 매트리스를 샀고 아마존에서 이게 한 500불 정도 줬고요. 그 다음에 이 바닥에 놓을 수 없으니까 매트리스를 침대 프레임도 샀는데 거의 제일 싼 거 샀습니다. 철로만 돼 있는 거.
107불 정도 줬고, 그래서 벌써 이거 침대비만 6, 70만 원 나왔고, 그 다음에 여기 학생증을 발급받는데도 돈을 내야 돼요. 그래서 그 영상에서, 첫 번째 영상에서 보셨던 학생증 발급하는데 30불. 그 다음에 여기는 엔간하면 다 카페트로 돼 있습니다. 바닥이 다 카페트라 좀 찜찜하잖아요. 처음에 오자마자 카페트 청소도 막 하고 그랬는데도 찜찜해가지고 거실에 깔 수 있는 카페트도 사서 100불 좀 더 줬고, 그 다음에 영상에서 보신 소파 거실이 넓으니까 소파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소파도 600불짜리 정도 샀습니다. 소파는 200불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1000불 넘는 데까지 있는데 수준에 맞는 거, 상황에 맞는 거 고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전기자전거, 지금 미국이 작년 대비해서 중고차 값이 40% 이상 올라가지고 1000만 원 미만은 거의 10만 마일 이하로 달린 거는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아니면 연식이 10년 이상 됐거나, 그래서 조금 떨어질 때까지 기다려보자, 아니면 정착할 때까지만이라도 조금 한 학기만이라도 버텨보자 해가지고 버티려고 차를 안 샀는데, 학교 강의실까지 가는데 기숙사에서 걸어서 50분이 걸려요. 그리고 당연히 마트 같은 데는 갈 수도 없고 무조건 우버 타야 되고, 그래서 너무 불편해가지고 전기 자전거를 괜찮은 걸 산다고 거의 1000불짜리를 하나 샀습니다. 이것도 영상에서 보셨던 거. 그래서 이건 아주 잘 타고 있고 지금 한 500마일 정도 달렸는데 문제없이 잘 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좀 돈을 많이 썼고, 그 다음에 바퀴벌레 연막탄, 여기 벌레가 많다 그래가지고 처음에 기숙사 이사할 때 무조건 뿌려야 된다 그래서 바퀴벌레 연막탄 샀고, 3개짜리 샀고요. 이게 16불 들었고, 이거를 한국에서 미리 사가지고 미국에 가져오려고 좋다는 거 사가지고 캐리어에 넣었는데 그 훈연 제품이 세관에서 통과가 안 된다 그래요. 비행기에 못 탄다고 그래가지고 그거 다 뺏기고 미국에 와서 다시 샀으니까 한국에서 굳이 사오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 벌레를 대비해서 전기 파리채도 샀고, 한국에 비해서 좀 많이 비쌉니다, 전기 파리채가 여기서. 그래서 가져오시려면 여기서 한국에서 이건 가져오셔도, 아니 지금 많은데 굳이 가져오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 오셔서 사시고, 그 다음에 첫 번째 영상에서 보셨던 그 침실 화성 모양으로 생긴 무드등 그거 10불 정도 줬고, 그 다음에 처음에 또 무슨 모임비, 그 다음에 비 많이 와서 우비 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 전기 드릴 또 많이 나간 거, 돈 많이 나간 거에서 전기 드릴 35불짜리 주고 샀는데 3만 얼마짜리 샀는데 되게 잘 썼어요. 이 집에서 조립할 게 엄청 많았잖아요. 초기에 정착하는데 아마존에서 사시면 다 조립하셔야 되니까.
한두 개면 그냥 손으로 하는 드라이버로 하는데 이 한 10개 이상 되다 보니까 이게 드릴이 있으면 없이는 할 수가 없어요. 속도도 너무 차이나고 손도 너무 아프기 때문에 드릴 사서 빠르게 조립한 거 제일 만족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베개, 메모리폼 베개 샀고, 그 다음 책상과 의자 사셔야죠. 그래서 의자 110불 주고 샀는데, 사실 아마존에서 별점 높은 걸로 샀는데도 불편합니다. 그래서 돈을 좀 더 주시고 차라리 오래 공부하실 거니까 시디즈 의자 350불 정도짜리 괜찮다고 들었는데 그거 사시는 걸 추천하시고요. 추천드립니다. 어차피 아마존에서 별점 높은 거 사셔봤자 잘 모르겠어요. 퀄리티. 그러니까 좋은 거 한국 브랜드나 유명한 브랜드 꼭 우리가 꼭 투자해야 될 거, 책상이나 의자는 좋은 데 거 사시면 좋겠고, 그 다음에 책상 97불짜리 샀는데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드라이어 사셔야 되죠. 그다음에 매트리스 커버 이런 것도 다 사셔야 되고, 월마트 가서 생필품 한번 쇼핑 샥 해와서 그릇, 쟁반 이런 거 초기에 먹을 거 이런 거, 그 다음에 후라이팬, 냄비 이런 것들 다 포함된 가격이고, 다 초반에 이렇게 차가 없고 자전거가 없으니까 다 이렇게 택시를 타고 다니죠, 우버를. 그 다음에 거실 탁자가 이것도 조립한 거 90불 정도 줬고, 다리미, 멀티탭 등등등 걸레, 식료품이 다 초기에 정착할 때 필요한 것들입니다. 그 다음에 자동차 테이프는 여기 벽에 못질이 안 된다 그래서 액자나 이런 거 걸 게 있으면은 잘 붙으니까 자동차 테이프를 샀는데 아직 쓰지는 않았고, 욕실용품도 샀고, 보시면 거실 슬리퍼 여기 당겨 보시면 신발장 가격도 있네요. 이게 아마존에서 한꺼번에 산 거라 이렇게 됐고, 다 조립한 거. 그 다음에 샤워 호스도 한국에서 샤워 헤드를 사왔는데 그걸 갈아 껴야 되니까 샤워 호스도 사고, 그 다음에 돈 제일 많이 든 게 또 스마트 모니터. 모니터를 공부하는데 오랜 시간 하루 종일 보고 앉아 있어야 되는데 노트북 모니터는 워낙 작으니까 기왕 사는 거 테레비까지 되는 제일 최신형 삼성 모니터로 샀습니다. 그래서 이거 정말 만족하고 쓰고 있고, 이게 575불인데 마침 여기 오고 얼마 안 돼서 전에 다니던 연구원에서 그 성과금이 나왔어요. 그래서 그거를 가지고 샀고, 청소기 사셔야 되죠. 180불이네. 그리고 뭐 식재료, 옷걸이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VPN 사셔야 합니다. 한국에서 뭐 보시던 웨이브나 아니면은 넷플릭스도 한국 거 컨텐츠를 보려면은 한국 IP로 접속을 해야 되고, 뭐 영어 교육 받던 프로그램도 다 해외 IP가 차단돼 있어가지고 못 쓰니까 여기서 쓰시려면 VPN을 쓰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이게 그 프로모션 해가지고 28개월에 89불로 결제를 했습니다. 그렇게 됐고, 뭐 추가적으로 자디잘게 산 것들, 이거 와플 기계 중고로 사서 뭐 크로플 해 먹으려고 샀는데 아직 그 크로아상 생지를 찾지를 못해서 한 번도 못 쓰고 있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가장 크게 돈 나가는 게 대부분의 학교들이 그 full funding으로 오셔도 장학 그 학비 면제 받으시고 생활비 받으시면서 오시지만 학교 시설 이용비랑 그 다음에 보험료를 내셔야 돼요. 미국은 보험이 비싸잖아요. 그래서 그 두 개 합쳐서 한 학기에 한 2,000불 정도 나갑니다. 그래서 2,000불 정도 대비를 하셔야 되고요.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는 이 보험료는 한 번에 내도 학교 시설 이용비 약 한 이게 한 1,500불 정도 되는데, 1,500불 정도 되는데 이거는 4달 동안 나눠낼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월급에서 네 번에 나눠서 빠져나가게 해놔서 처음엔 조금 부담을 적게 들고 월급에서 빠져나가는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돈이 든 거를 토탈 첫 달 합쳐보면, 일단 여기에서는 음식 식비는 이제 8월 15일 이후부터는 저는 학교 급식을 먹었기 때문에 급식비가 따로 나갔습니다. 급식비가 한 학기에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무제한으로 식당에서 먹는데 한 2,000불 정도 드는데, 그렇게 하시던지 아니면은 나머지는 식재료를 사셔서 직접 요리를 해 드셔야 되는데, 저는 차가 이번 학기는 없으니까 마트 가기도 그래서 그냥 식료품 안 사고 학교 식당에서 먹고 있습니다. 어쨌든 그거는 뺀 금액이고요. 식료품 가격은 여기서 빠졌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식료품이나 먹는 걸 제외한 초기 딱 이렇게 집까지 세팅하고 제일 처음에 학교에 낼 비용까지 딱 하면 이 초기 정착금이 얼마가 드느냐. 8월 달에 쓴 게 7,900달러, 약 8,000불이죠. 그리고 7월 달에 쓴 게 여기 보시면은 2,900불, 약 3,000불, 그 다음에 8월 달에 약 8,000불, 이래서 총 한 11,000불 정도 들었고, 그 정도면 우리나라 한국 돈으로 한 1,300만 원 정도일 것 같습니다. 저는 다행히 오기 전에 회사 다닐 때 조금 모아놓은 돈이 있었고, 그리고 결혼할 때, 결혼 제가 5월 달에 하고 왔는데 그때 받았던 축의금들, 친구들이나 지인들로부터 받은 축의금들도 들고 왔고, 그 다음에 부모님이 주신 용돈, 그 다음에 장인 장모님께서 주신 용돈, 이모들이나 삼촌, 친척들이 주신 용돈까지 다 들고 와서 이 부분은 당연히 괜찮게 다행히 메꿀 수 있었습니다. 한 1,300만 원 정도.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제 뭐 초기에 중고차를 사신다면 보통은 지금 시세로 봐서는 1,000만 원에서 1,500만 원 정도는 주셔야지 어느 정도 타고 다닐 수 있는 거를 살 수 있으실 것 같으니까요. 그 점도 염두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동차를 뺀 이 초기 정착 금액은 저는 한 1,300만 원 정도 들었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장학금을 다 받고 왔는데도 생각보다 초기에 드는 비용이 많죠. 그래도 여러분 이 정도 금액만 처음에 내시면 그 다음부터는 되게 편해집니다. 한 달마다 월말에 이제 월급이 나오기 때문에 그걸로 먹고 사는데 충분히 문제가 없고요. 혼자 살 때는 저는 한두 달 살아본 결과 한 30만 원, 한 300불 정도가 남아서 지금 저금을 하고 있거든요. 그게 이제 뭐 방학 때 여행을 간다던가 그럴 때 모아놨다가도 쓸 수 있을 것 같고, 그러니까 이 처음에 초기 정착금을 제외한 나머지 금액은, 생활비는 학교마다 그리고 받으시는 금액마다 차이가 있겠지만 그래도 저는 그렇게 크게 염려는 하지 않고 나름 넉넉하게 먹고 싶은 거 먹고 사고 싶은 거 사면서 막 사치는 부릴 수 없지만 그래도 여유롭게 살고 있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네, 이상으로 초기 정착금, 이렇게 집까지 꾸미는데 정착하는데 기숙사에 들어오는 데까지 들어가는 비용을 합격한 다음부터 지금까지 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대답해 드리겠습니다.